네, 안녕하세요. 네, 조각을 만들고 있는 조각가 권오상이라고 합니다. 사진 조각 시리즈 안에 Mass Patterns라는 시리즈가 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알기 쉽게 설명을 할 수 있는 그 부분인 것 같아요. 거기에 나오는 조각들은 사물들로, 사물들을 촬영해서 사진 조각으로 만든 것들인데, 이런 것들은 주로 제가 작업을 하면서 만났던 물건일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작업을 하는 와중에 검색을 하다가 만나는 사물인 경우도 있어요. 어떤 규칙이 있다기보다는 그런 것들을 쭉 늘어놓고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얘네들을 순간적으로 소조하듯이 결합을 시켜요. 그래서 적정한 덩어리들 만들고, 또 첫 번째로 시작했던 사물과 어울릴 만한 작은 덩어리, 또 다른 색깔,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하고, 어, 그 덩어리의 형태라든가 뭐 사물의 의미라든가 이런 것들은 최대한 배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그리고 뭐 크기에 대응하는 어떤 하나의 크기에 대응하는 또 다른 크기, 색깔 이런 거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제가 지지 하디드 외에도 뭐 여러 모델들을 어, 작업하기도 했는데, 근데 이런 것들을 select할 때 그 기준이라는 거는 사실은 뭐 때마다 조금씩 다른데, 가장 최근 사진일 수도 있고, 어, 어떤 형태에 어울릴 만한, 부합할 만한 포즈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미지에 대한 기준을 삼는 일 자체는 굉장히 원초적인 일들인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등 같은 데는 아무리 유명인이라 하더라도 사진이 잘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항상 파파라치 컷에 그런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등 사진. 그래서 그런 데서 이제 또 가져오기도 하고. 어, 구십팔 년부터 사진 조각이 시작됐으니까 한동안 계속 이제 제가 촬영하는 사진들이 필름 사진이었어요. 필름 사진들이었고, 제가 다른 사람들보다 더 디지털을 늦게 받아들였는데, 그러던 와중에 어, 이천오 년에 람보르기니, 무르시엘라고 뭐 이런 조각들을 만들었잖아요. 엔초 페라리도 만들고 부가티도 만들었는데, 이 작업을 할 때 사물을 옆에다 두고 만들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고가고 보기도 힘든 자동차들이라, 그래서 검색들을 했어요. 검색을 하고 미니카를 수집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동시대를 보여주는 조각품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깨진 픽셀 안에서 어떻게 보면은 추상적인 형태들이 나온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오토바이 토르소 작품은 제가 당시에 있었던 국립현대미술관 창동 스튜디오의 가장 큰 방에서 그 람보르기니를 만들려고 했더니 문이 너무 좁아요. 그래가지고 그 문을 통과할 수 있을 만한 비슷한 걸로 연습을 하자 이런 생각을 해서 작업을 했는데, 이사 다니다 보니까 이제 핸들이랑 바퀴가 떨어져서 이제 토르소가 됐어요. 근데 그, 그런 것들을 하면서 이제 검색을 하게 됐죠. 첫 작업이 두카티를 안 보고 두카티를 만들었는데, 안 보고 <laughs> 만들어야 어쨌든 그 제가 평면을 보고 입체를 만든 거 사이에 어떤 오차가 생겨가지고 그 오차 안에서 예술이라는 게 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전시를, 작품을 만들어서 전시를 하는 와중에 한국에 두카티 코리아가 새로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가서 실물을 봤거든요. 그랬더니 정말로 충격적일 만큼 나사 하나하나 제가 생각했던 거랑 너무 다른 거예요. 이 나사의 <laughs> 그, 그 뭐랄까 두께 같은 거 굉장히 아름답더라고요. 그때부터 이제 디테일한 것들을 더 보기 시작을 했죠. 네, 이번 전시는 일-, 그 최하늘 작가랑 같이 어떻게 보면은 밀접하게 연관되는 작품들이 많이 등장을 하는데, 최하늘 작가가 제 작품을 직접 스캔해가지고 어떤 변형하는 형식의 작품도 있고, 제가, 저는 최근에 만드는 와상 시리즈를 적용을 해서 최하늘 씨를 촬영한 사진을 가지고 와상을 만드는데, 최하늘 씨는 이제 그 피부에 문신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표면을 강조하는 작품에 또 적합한 모델인 것 같아서 같이 작업을 하기로 했고, 또 제 아주 초기 작 중에 추상화된 그런 사진 조각들이 있어요. 초기작들은 그냥 어, 지지체가 없는 상태로 구부려가지고 그 입체를 만들었기 때문에 어, 내부가 비어 있고, 또 이게 지금의 그 스캔하는 기술과 굉장히 가-, 다, 그 닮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최근에 사진 조각이랑 같이 아주 초기작들, 거의 최초의 사진 조각들이 좀 나올 예정입니다. 네.